자, 안에 들어가가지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빨래는 아직 덜 말라가지고 안 갖고 어두운데 좀 밝게 요래 비치도록 한 게.
예. 덜 말랐어요. 아. 예. 형광등 달러 왔어요, 형광등.
이게 햇볕을 받아야 되는 거야. 그래, 이것처럼 그냥 오는 게 아니고 햇볕을 받아가 충전이 돼가지고 요게 불이 저녁에 되면은 이렇게 깜깜하면은 이렇게 불이 오는 거거든.
그래요. 중간에 왔다 갔다 아.
요 왔다 갔다 하면 이거 할매 한 개만 달아도 여기 밤 되면은 불빛이라면.
요 이래 달면 되겠습니까? 아, 예, 예. 원숭이도 나무에 떨어질 때, 뭐, 잠시. 오케이.
오케이. 어우, 잘 된다. 그럼 되네.
예, 요렇게 싹.
예, 요래 놓으면은 이제 됐네. 됐다.
그럼 밤에 한번 나중에 계정에 오셔가지고 사진 한번, 예, 확인해 주세요.
예. 와가지고 내가 한번 봐야지. 예, 예.
예. 그럼 요거 1호 달았고 끝났고,
알겠어요. 예. 우리가 저녁에 또 한번 와볼게요. 이건 저녁에 확실하게 또 혹시 되는지 안 되는지 한번 확인하러 올게요. 예.
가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할매, 이거는 보고.
안녕하세요.
예.
예.
겁날 거 없다, 할매.
예.
왜 겁나노? 예, 겁날 거 없고.
요거 뭐 형광등 달아주러 왔어요. 아이, 감사합니다. 하면 요 달겠습니다, 요. 예. 요, 어디, 요 달아볼까요? 요 근데 키가 안 되는데.
키가 안 되는데.
그래도 뭐 한번 해보죠, 뭐.
좀 더 밑으로 내려봐.
요 달게요. 요 달면 되면.
아, 이거만 내가. 아, 야. 역시 한번 해보니까 나. 됐네. 어이구, 됐네.
아유, 너무, 조금 풀까요? 밤에 이제 마음껏 돌아다니세요.
어머니! 어머니, 저희 왔습니다, 어머니. 자, 우선 어디를 뿌릴지. 띠리디리디리디리디리 띠리디리디리.
예.
출발!
예, 어깨가 아파가지고 빨리 해야 되겠네.
예, 예. 이거는, 이거
아, 여기 비켜주세요. 아.
좋아, 좋아. 꼼꼼하게, 꼼꼼하게.
살짝, 살짝, 살짝.
이 좌우로 열 대로.
회관에, 마을 회관에 어르신들이 오시겠지만은 너무 불편하셔서 좀 힘드신 분들 저희가 직접 방문 건강검진도 해주잖아요.
예.
자, 그래서 우리가 닥터킴이 왔습니다. 우리 선생님 들어가시죠.
아이고, 아버님 회관까지 못 오시잖아요, 맞죠?
예, 그래가지고 우리 오늘
야, 뭐야?
그래서 우리가 찾아왔습니다.
회관에 찾아왔습니다.
야, 고맙습니다.
예.
우리 선생님들한테 궁금한 거 있으면 여쭤보세요.
다리 한번 들어볼까요? 이쪽으로.
아니,
더 이상 안 들려요.
일어서실 수는 있으세요?
야,
그러니까 걷는 것도 가능하세요?
조금 걷죠.
조금 걸으시고. 어르신 혹시 뭐 다른 질병 있으세요? 뇌경색 말고 다른 건 없으세요?
없어요. 없어요.
우리 아저씨가 저래가 있어요, 같이.
힘을 맞아.
그전에는 무슨 병원에
예, 하셨는데,
네.
좀 활동 좀 했어요.
많이 했는데.
신경의장도 내고 야, 이래 했는데 이제는 아저씨 저래가지고 난 이제.
에너지가 딱 있으시네.
그래도 이렇게 방문 검진 해주니까 참 편리하고 좋고 아주
약 드시는 거 잘 챙겨 드시고, 예, 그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야,
네, 어르신 그거는 제가 나중에 챙겨 드릴게요.
야, 꼭 부탁합니다.
네. 예.
안 그러면 하루에도 몇 번 넘어진지 모르나.
예.
그죠?
보행기가 제일 필요하실 것 같아요.
가실 때. 예, 예.
검진 잘 받으셨어요?
그걸 받았어.
아이고, 아무튼 건강하시고요.
할머니께서
저희가 또 이렇게 함께 또 올게요.
야.
감사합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오늘 우리 찾아가는 보건복지팀과 의성잡스가 함께 일을 했습니다.
네.
오늘 오신 소감 말씀해 주시죠.
아, 저는 다른 거 없고 우리 또 함께하는 우리 팀이 있기에 전혀 힘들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팀들은 영원하잖아요, 맞죠?
그렇죠.
안 그렇습니까, 우리 김함 씨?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우리 팀들 절대 해체란 없습니다.
오늘 우리 보건복지팀에 오셔가지고 오늘 하루 종일 참 많은 활동하셨는데 전 주무관님, 일일 전 주무관님에게 제가 좀 많진 않지만 준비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뭐 하실 거예요, 이걸로?
이걸로요?
네.
고기 구워 먹어요. <laughs> 의성 하면은 이걸로 사과 사고, 의성 사과 사고, 그 다음에 고기, 그 마늘소 고기.
마늘도. 네.
그걸로 우리 가족들이랑 먹어야죠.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이 있기 때문에 행복합니다. 의성 샷!